네, 안녕하세요. 우리 시바이누 홀더분들, 코인헤라가 오늘도 힘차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차분히 대응할 수 있는 확실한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위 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lockup 해제 정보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쉽게 수익 볼 수 있게끔 매수가랑 매도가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들 받아가셔서 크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바로 시바이누 차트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전에 한 차례 강하게 상승을 했고 이후에는 우하향 곡선을 꾸준히 그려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나 싶었지만 또다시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절대 차트 분석해서는 안 돼요. 이 차트 분석을 해서 매매를 하시면 무조건 손해를 볼 거예요. 우리는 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팩트를 확인하셔야 돼요. 이 팩트가 바로 뭐냐? 바로 lockup 일정입니다. 이 lockup 일정만 확인하시면 언제 올라가고 언제 내려가는지 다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시바이누 코인 곧 있으면은 엄청나게 폭등할 거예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아직도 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lockup 일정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이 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lockup 해제 정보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쉽게 수익 볼 수 있게끔 매수가랑 매도가까지 매일 오전 여덟 시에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들 받아가셔서 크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제시해드렸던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퍼치펭귄이라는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했을 때 lockup 이슈가 있었어요. 당시 저는 구독자님들께 매수가 십삼 원 그리고 매도가 오십구 원을 제시해드렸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불과 두 달 만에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유는 단순해요. lockup을 앞두고 재단이 절대 헐값에 물량을 던지지 않는다는 원리 때문이에요. 오히려 차트를 계단식으로 올려서 투자자들이 와 계속 오르네 하고 따라 붙게 만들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합니다. lockup이 끝나고 나면 재단은 기다렸다는 듯이 물량을 내놓습니다. 그 순간 주가는 폭포처럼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매수보다 더 중요한 건 매도 타이밍이다. 현재 모든 알트코인도 같은 상황이에요. lockup을 앞두고 이미 계단식 상승이 시작되었고 이제 곧 이 차 강한 랠리가 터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점 매수에 집중하셔야 하고 lockup 이후에는 반드시 재단과 같은 시점에 매도를 하셔야 손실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lockup 일정, 그리고 해제되는 물량, 마지막으로 재단의 목표가예요. 이걸 모른 채 대응한다는 건 마치 나침반 없이 바다에 배를 띄우는 것과 같아요. 저는 오랜 시간 전문가로 활동하면서 이런 자료들을 누구보다 빨리 입수하고 있고 구독자님들께 꾸준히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걸 공개적으로 전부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서 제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바로 제 개인 번호를 공개할 건데요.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여기로 숫자 구 번이라고 문자 주시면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해지되는 물량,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매도 타점까지 이 네 가지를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어요. 백 퍼센트 다 무료예요. 제가 부탁드리는 건 오직 구독과 좋아요 그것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기대되는 또 다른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은 이천이십일 년 불장 때 단 한 달 만에 이만 퍼센트 또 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최근 아주 강력한 시그널이 잡혔습니다. 보통 세력이 들어올 때는 이백억에서 삼백억 규모의 자금인데 이번에는 무려 오십조 원이 들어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불꽃놀이가 아니라 아예 폭죽 공장이 통째로 터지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이번에 최소 오천 퍼센트는 갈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만 공유하고 있어요. 참여 원하시면 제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구 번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럼 제가 방 입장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겠습니다. 역시 백 퍼센트 무료이고 금전 요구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단순히 돈 때문만은 아니죠. 가족의 미래를 지키고 더 따뜻하고 안정된 삶을 만들어가기 위함입니다. 작은 씨앗이 땅속에서 싹을 틔워 언젠간 거대한 나무가 되어 열매를 맺듯 지금의 작은 선택이 앞으로의 삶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오천 퍼센트의 이 종목, 여러분이 인생에서 다시는 오기 힘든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이번에는 꼭 놓치지 마시고 전략과 타이밍으로 멋지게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저 코인헤라가 끝까지 여러분 곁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정보 원하시면 문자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가 더 있어요. 투자는 단순히 차트만 보는 게 아닙니다. 차트는 바람처럼 흔들리지만 우리의 마음은 나무처럼 뿌리를 내려야 해요. 많은 분들이 흔히 이런 실수를 하십니다. 옆집 김 사장님이 벌었더라, 뉴스에서 악재라던데, 이런 말에 흔들리시죠. 그런데 결국 돈을 버는 사람들은요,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만의 원칙을 세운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주식이나 코인은 바다와 같습니다. 잔잔할 땐 아무 배나 떠도 괜찮아요. 하지만 파도가 몰아칠 땐 방향키를 확실히 잡은 배만이 안전하게 항구에 들어옵니다. 지금 우리가 잡아야 할 방향키가 바로 락업 일정과 매도 타이밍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건 투자는 기다림의 미학이라는 겁니다. 농부가 씨앗을 뿌리면 당장 내일 열매를 맺지 않죠. 하지만 물 주고 햇볕 쬐어주면서 계절을 기다리면 반드시 수확의 순간이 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하지만 타이밍이 왔을 땐 과감하게 행동하는 것, 이게 바로 성공 투자자의 자세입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 절대 혼자가 아니에요. 저 코인헤라가 늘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우리가 같이 가면 외롭지도 않고 두렵지도 않습니다. 인생에서 몇 번 오지 않는 큰 기회, 이번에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따뜻하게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